안녕하셨습니까? 예, 지난주는 비가 많이 와서 돌아가신 분도 계시고 굉장히 슬픈 일들이 좀 있었지요. 지난주는 여러 가지 이유로 한 주 쉬었고요. 오늘은 6번 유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이 가장 충실한 사람이라고 일컬어지는 이 6번 유형을 제가 이렇게 표현해 봤어요. 이들은 돌다리를 여러 번 두드려 보고 나서 결국은 건너지 않기로 합니다. 답답할 정도로 신중한 사람들이죠. 이들은 왜 이렇게 끊임없이 무엇인가를 의심하고 확인하고 그러는 것일까? <clears throat> 6번 유형들은 이유는 정확하게 알 수 없지만 모든 사람 마음 안에 있는 어떤 불안감, 두려움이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강합니다. 이들은 그 불안함을 무엇인가로 해소하려고 굉장히 애를 쓰는 사람들인데요. 만약에 그 불안감을 해소해 줄 수 있는 외적인 도움이 없어져 버린다면 어떻게 될까? 그것이 이들에겐 굉장히 큰 문제가 되죠. 그래서 6번 유형의 사람들은 자신이 믿을 수 있는 친구와 자신이 의지할 수 있는 신념체계 같은 것들이 굉장히 충실한 사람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그것이 없다면 이들은 어떻게 해서라도 그것을 만들어내려고 할 겁니다. 하지만 결국은 자신들의 그 근본적인 불안을 해소해 줄 것이라고 믿는 이 외부의 지원은 결국은 근본적인 것의 대체물일 수밖에는 없을 텐데요. 자, 6번 유형의 사람들은 혼자서 모든 결정을 책임져야 하는 상황을 매우 힘들어합니다. 동시에 누군가의 도움, 어떤 체계의 도움을 받을 때에 그 외부의 힘이 자신을 통제한다고 생각하면 그것을 동시에 굉장히 불편해하죠. 그러니 <clears throat> 도움이 필요하지만 나를 너무 깊이 있게 간섭하는 것은 싫어, 이런 감정을 갖게 되는데요. 결국은 자기 자신이 근본적인 확신을 갖게 될 때까지는 마치 테이블 위에 탁구공처럼 이쪽 저쪽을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감정적으로 사실은 생각이죠. 그 생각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게 되는 그런 현상을 반복하게 되는데요. 이들은 과연 자신의 내면 밖에서 자신의 근본적인 불안을 해결해 줄 해결책을 찾을 수가 있을까 하는 거죠. 결론을 먼저 말씀드리자면 근본적인 해결책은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은 불확정적이라는 것을 받아들일 수밖에는 없는 것일 텐데요. 자, 이들의 어린 시절의 패턴은 <clears throat> 분리단계라고 하는 것이 있지요. 2살에서 한 3살 반 사이에 있는 부모로부터 분리되는 그 단계에서 느끼게 되는 어떤 경험들이 있습니다. 세상에 어떤 부모도 완전할 수는 없기 때문에 거기에서 오는 불안감이 있는데 그 불안감을 유난히 더 강하게 느끼게 되는 것이고 그 불안감에 고착되게 된다고 하는데요. 지원받고 싶은 마음, 훈육자로부터 자신의 삶의 어려움들을 어떻게 헤쳐나가야 하는가를 지원받고 싶은, 이어받고 전수받고 싶은 마음이 강하지만 동시에 압도당하고 싶지는 않은 이런 어떤 어린 모습의 <clears throat> 패턴을 갖게 된다고 하는데요. 자, 6번 유형은 양쪽에 다 사고 유형의 날개를 갖게 돼요. 내면적으로 깊이 있는 자신만의 세상을 만들어가는 5번 날개를 가질 수도 있고, 혹은 자기 밖에서 수많은 경험들을 통해서 이 불안을 잠재우려고 하는 7번 날개를 갖게 되기도 하는데요. 5번 날개를 가진 6번 유형은 보호하는 사람이라고 하는 자기 이미지를 갖습니다. 무엇인가를 보호한다는 것은 확고한 것을 추구한다는 뜻일 텐데요. 규칙과 기준이 명확한 지식체계에 이들은 많이 마음이 끌린다고 하지요. 외적으로는 정치적인 명분이라든가 혹은 소수자의 권리 혹은 사회복지 등의 어떤 문제들에 이들은 많은 관심을 나타냅니다. <clears throat> 7번 날개, 경험을 중시하는 7번 날개를 쓰는 6번 유형들은 비교적 덜 심각한, 5번 날개에 비해서 비교적 덜 심각한 친구라고 하는 이미지를 갖고 있는데요. 이들은 많은 관계들의 호기심을 나타냅니다. 이 관계들은 결국 이들에게 조언을 해줄 수 있는 사람을 찾는 과정이라고 할 수도 있고요. 믿을 만한 사람을 찾는 거죠. 이 7번 날개를 쓰는 사람들은 5번 날개에 쓰는 사람들이 좀 거시적인 문제에 관심이 많다면 이들은 소확행이라고 하는 자그마한 어떤 안전에 대한 욕구들. 아, 우리 집에 가스불이 잘 꺼졌나? 혹은 오늘도 안전하게 무슨 일이 별일 없이 지나갈까? 이런 것들에 더 많은 관심을 갖게 된다고 하지요. <clears throat> 자, 본능적인 구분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이들이 느끼는 근원적인 문제, 불안감을 해결하려고 하는 그 욕구를 어떠한 장에서, 어떠한 세계에서 펼치려고 하는가에 대한 문제인데요. 자기보존 욕구가 강한 사람은 자신이 행할 수 있는 책임감, 자신이 무엇인가를 개인적으로 해냄으로 인해서 안정감을 추구하는 사람들인데, 이들은 자신의 집, 가정 혹은 어떤 뭐랄까 비교적 작은 세계 안에서 그 불안감을 해소하려고 하는데, 그러다 보니 조금은 의존적인 경향을 많이 가질 수가 있다고 해요. 자, 사회적인 본능이 강한 사람들은 조금 더 넓은 세상에 살려고 하는 사람들인데요. 이들은 인정받고 타인에게 동의받으려고 하는 욕구가 강한데, 이런 유형의 사람들은 2번 유형의 사람과 아주 비슷하다고 할 수도 있고요. 또 동시에 의무나 계약관계, 약속, 신뢰 같은 것들을 굉장히 중시하는 사회적인 경향을 보이기도 하는데, 그런 면에서는 1번과 유사하다고 할 수도 있습니다. 사회적 본능이 강한 6번 유형의 사람들은 스트레스의 상황에서는 이렇게 여러 가지 인정, 동의, 의무, 계약, 약속 이런 것들을 신경 쓰다 보니 쉽게 피로를 느끼기도 하고요. 지치기도 합니다. 그래서 피곤하다라는 표현을 자주 하기도 하죠. 성적 본능은 모든 유형에서 가장 우리가 공감하기가 쉽지 않은 유형의 사람들인데, 이들은 성적 본능이 강한 6번 유형은 육체적인 에너지를 중시해서 남성성, 근육이 많다거나 혹은 여성성, 뭔가 아름다움을 추구하려고 하는 욕구들이 강할 수도 있는데요. 이들은 특별한 관계를 중시하기 때문에 끊임없이 그 관계성이 저 사람이 나를 정말 믿고 있는 것일까 아닐까를 많이 의심하기도 하고, 그것을 시험해 보려고 시도를 하기도 하고, 사람을 떠본다고 하죠. 이렇게 그런 행동들을 좀 하는 경향이 있을 수 있다고 해요. 이 안전, 불안을 해소하고자 하는 6번 유형을 일깨우는 신호들이 있습니다. 만약에 6번 유형이 더 확실하고 안전한 것을 외부에서부터 찾으려고 하는 경향성이 높아진다면, 다시 말하면 내 마음에서 직관적으로 느껴지는 것들은 도대체 믿을 수가 없어 라고 하는 경향성을 강하게 띠기 시작한다면 6번 유형들이 스트레스의 상황에 들어섰다 라고 할 수 있는 신호라고 할 수 있는데요. 6번 유형의 사회적인 역할들, 사람들 사이에서 자신의 역할을 어떻게 잡냐면 자신의 신념이 강한 사람, 그리고 기존의 사회적인 질서, 권위라고 하는 것에 깊이 있게 연결되어 있는 사람이라고 하는 자기 이미지를 갖게 되는데요. 그런데 이 사회적인 역할이 흔들리게 될 때에 자신에게 주어진 책임을 다 해내지 못한다면 과연 이 사람들은 타인에게 신뢰받는다는 느낌을 갖게 될 것인가 궁금증이 생기죠. 이들의 열정은요, 이들이 에너지가 막 폭발하는 순간은 아이러니하게도 두려움을 많이 느낄 때, 불안을 느낄 때, 혹은 의심스러운 상황에 놓이게 될 때 이들은 에너지가 엄청나게 폭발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들의 열정은 표면적으로는 그렇게 그대로 드러나지는 않고요. 표면적으로는 매우 침착하고 친절한 모습으로 드러나게 된다고 하는데, 그러니 다른 사람들은 이들이 지금 몹시 불안한가, 의심스러운 상황인가를 아주 친밀한 사람이 아니라면 못 알아챌 수도 있습니다. 자, 5번이나 7번 옆에 있는 유형, 사고 유형들은 자신의 불안감이나 이런 것들을 억제하려고 애를 쓰거나 혹은 외면, 못 본 채 하려고 애를 쓰겠지만 6번은 자신이 느끼는 그 불안감을 끊임없이 직시합니다. 끝없이 인식하면서 그것에 대응해 나가게 되는데요. 이들은 이 대응 방식의 양가 감정이라고 하는 것을 느끼게 돼요. 양가 감정은 뭐냐면 믿으면서 의심하고, 믿으면서 회의하고, 이런 것들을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거죠. 그러니 이 양가 감정을 느끼는, 이랬다 저랬다 할 수밖에 없는 이 사고 유형의 중심인 6번 유형의 불안감은 가이드라인이 필요한데요. 가이드라인은 왜냐하면 이렇게 해야 되는지 저렇게 해야 되는지를 고민하는 데 쓰는 에너지를 많이 줄여줄 수 있기 때문이죠. 이들은 습관적인 행동을 많이 합니다. 음식은 이 집에서 먹고, 차의 기름은 저 집에서 넣고, 퇴근길은 이 길로 가야 하고, 이런 것들을 많이 확보하려고 하는 것이죠. 이들은 작은 오해, 사람 사이에 생기는 작은 오해나 혹은 의견이 맞지 않는 부분에 있어서 특히 몸 중심의 사람들이 자신을 불신하는 것이 아닌가라고 하는 작은 의견에 대해서도 불신하는 것이 아닌가라고 하는 느낌을 받게 되면 자기 존재를 부정당한 느낌을 갖게 된다고 하는데요. 이것은 자신의 삶을 충실하게 삶으로 인해서 자신의 삶의 고민을 해소하려고 하는 약간 수비 축구에 비슷한 충실함을 자신의 삶의 태도로 갖는 1번, 2번, 6번 유형들이 공통적으로 갖는 어떤 생각이라고 해요. 느낌이라고 하죠. <clears throat> 자, 6번 유형은 끝없이 무엇인가 불안을 종식시키기 위한 내면의 그 시끄러운 위원회, 여러 가지 그 내면의 목소리를 해체하고 자기 직관, 자기 느낌의 선택을 받아들이려고 해야 될 필요가 있는데요. 이들의 성장을 향하여 조언할 수 있는 말들이 있습니다. 당신이 상상한 일은 과연 얼마나 현실에서 일어납니까? 라고 하는 목소리에 귀 기울일 필요가 있고요. 6번 유형들은 좀 긴장을 풀고 지금 현실을 충분히 즐길 수 있는 마음들을 가지기를 권고하는데 그게 잘 되지가 않아요. 자기 직관의 목소리, 그냥 느낌, 떠오르는 목소리와 그것을 고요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 마음들을 권유하고 싶지만 그것도 역시 쉽지가 않죠. 자신의 익숙함, 자신이 익숙한 방식이 아닌 다양한 것들에 관심을 가졌으면 참 좋을 텐데, 또한 당신이 뭔가 어떤 역할을 해내는 것이 아니라 그저 단지 당신만을 위한, 당신의 마음을 위한 시간을 가지기를 충분히 권유하고 싶지만 그것이 잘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6번 유형들은 장점이 많죠. 이들은 세상에 성취할 수 있는 것들은 90% 이상의 노력으로 된다고 믿는 사람들이어서 정말 열심히 살고요. 이들은 예상된 문제는 막아낼 수가 있어요. 배우는 것과 깊이 있게 생각하는 것들을 좋아하고요. 어떤 체제나 권위의 불안함과 그 문제점을 잘 인식합니다. 이들은 개인적인 이해관계보다는 그것을 넘어서려고 하는 이타적인 태도를 충분히 가지고 있죠. 자, 통합과 본질을 향해 갈 때에 이 6번 유형의 사람들은 자신이 느끼는 그 불안, 미래를 예측하고 싶은 그 불안에 반응하지 않고 그 불안함이 불확정적인 삶의 본질이라고 하는 것을 받아들이고 거기에 머물 수 있다면, 그렇다면 자신 내면의 진실한 신뢰를 얻게 될 것이고 자신을 믿는 마음이야말로 진정한 용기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겠죠. 진정한 용기를 갖게 될 때 이들은 끝없이 의심하고 그 의심을 벗어날 수 있는 전략, 그 피곤함에서 벗어날 수 있게 될 텐데요. 그것이 온전한 존재의 지원을 받아들이는 과정이라고 합니다. 자, 이 6번 유형의 사람들에게 권유하고 싶은 성서 구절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토마에게 말씀하신 거죠. 얘야, 너는 나를 보고서야 모든 것을 확인하고 모든 것을 의심하고 그 의심을 없애버려야만 결국은 나를 믿을 수 있겠느냐? 그러지 않고도 믿을 수 있다면 너는 정말로 행복할 텐데 라고 하는 거죠. 이들이 진실로 자신 내면의 용기를 획득해서 진정한 존재의 지원을 얻을 수만 있다면 이들은 저의 주님, 저의 하느님이라고 하는 진실한 고백을 하게 될 것입니다. 자, 다음 주에는 7번 유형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